조한이TV의 조한이에요.
온아한TV네 좋아.
잠깐만요. 온아한TV의 조한이에요. 여기 잠깐만요. 동물세상 2편 옛날에 저번에 했는데 그게 뭐였더라? 극장판에서 한 거잖아요. 3편도 극장판이라서 할 거예요. 동물세상 2편 못 본 친구들은 꼭 봐보기! 이제 놀러 소개해줘야지. <clears throat> 다나 소개해줘.
자, 얘는요, 애기 애벌레입니다. 얘는 조한이가 말해요.
얜 어른 루돌프입니다.
얘는요, 돼지 선생님입니다. 얘는요, 애기 젖소입니다. 얘는요, 새로 나온 슈퍼히어로 사자입니다. 애기 루돌프입니다. 애기 얼룩말입니다. 엄마 애벌레입니다. 애기 테디베어입니다. 우주 물개입니다. 강아지 곰 어른입니다. 애기 돼지입니다. 슈퍼맨, 우주 슈퍼맨 강아지 애기입니다. 슈퍼 치타 애기입니다. 우주 애기 고양이입니다. 유니콘입니다.
이제 놀러 가볼까요?
아, 그리고 최종 보스입니다.
잠깐. 이제 놀러 가볼까요? 고고싱! <clears throat> 아, 얘는 이따 괴물 나타났을 때 할 거야.
저는 슈퍼맨 계란 하나.
어? 안녕하세요. 유튜버 분들이나. 다나 키가 작아서 안 된다, 이거.
그러면 얘를 네가 높이 들면 돼, 조한아. 네가 이걸 높이 들면 돼.
다나 높이 들어줘야 돼?
응.
떼떼떼떼, 유튜버 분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애기 유니콘이에요. 아까 소개해줬지? 룰루랄라라. 얜 다나가 해, 다나 거는. 친구야, 또 만난, 아니, 뭐, 그게.
안녕하세요, 애기 애벌레입니다. 내가 너네 태워줄게.
우리 뭐, 우리 집에 좀 데려다 줘.
내가, 갑자기 새가 나타났는데 아까 그 괴물 제자야? 아니.
이 동물 세상에 최종 보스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최종 보스의 힘이 엄청 강력합니다. 여러분 최종 보스 조심하세요. 지금 당장 대피소로 대피하지 않으시면 모두 다 다치시게 될 겁니다. 이상 뉴스 앵커 박다나였습니다.
<clears throat> 아, 난, 최종 보스다. 다들 내 얘기 들었나? 다 들었지? 18은 좀 도와줘! <clears throat>
따따다 따다다다. 나는 슈퍼 사자 애기야.
물리쳐봐, 그럼.
빵!
뭐야?
빵! 내 친구도 함께. 하나, 둘, 셋, 빵! 하나, 둘, 셋, 빵이요!
뭐야, 이거?
그럼 내 아주 힘센 친구와 함께 빵! 따!
뭐지? 아프고. 근데 이렇게 치진 않아.
자.
더 해봐.
그럼 내 친구들 모두 함께 해야겠어. 여러분도 힘을 주세요.
하늘.
여러분들도 같이 도와주세요. 저희를 응원해주세요.
퐁, 내 힘을 다 줄게, 팡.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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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야, 죽고 있어. 야. 딱딱. 다, 더 놀다 갈 거야. 다 물리쳐도. <clears throat> 얘 회의 중이야. 얘네 둘이랑,
아니야, 얘네들 다 같이 하고 있어.
보이게 하자. 우리 다 같이 회의를 하자.
오늘 너무 힘들었다. 최종 보스 할 때. 그래서 나 힘이 다 빠졌어.
나도야.
<clears throat> 너무 오늘 힘들었지, 다들.
그러니까 우리 자자.
자자. 얘네들 다 자고 있을 때,
최종 보스가 조금.
최종 보스 제자가 여기에 와서, 최종 보스님을 다시 살렸어. 깨꾸닥. 고마워, 꼬꼬가. 기다려라, 슈퍼맨.
뭐야? 이건 여러분, 최종 보스가 다시 살아나왔습니다. 조심하세요. 긴급 속보입니다.
무슨, 뭐가 나타났던데, 무슨 만화 새로 나왔댔지? 최종 보스가 다시 살아났다고? 제자를 살려냈다고? 친구들 어떡해? 들었죠? 들었지. 아까 뭐라고 했지? 잘 들었다며. 잘 들었어. 나 아는데 그렇게 그냥 말한 거야. 날 다시 물리쳐봐.
너 한 번만 누워봐. 우리가 다 여기 네 배 위에서 뛸 거야.
다나 이번엔 얘네 가다치 해야지 죽어.
어?
얘네 가다치 해야 돼?
다 같이?
응.
자, 얘들아 다 같이 모여.
<clears throat>
다들 껴안아. 하나, 둘, 셋, 뿌쇼.
다나 그런데 이렇게 지진 않아. 꼬꼬기가 같이 싸웠어. 꼬꼬기가. 얘 이름이 꼬꼬기야.
엄마야, 꺽꺽이, 꺽꺽이 밀쳐내. 친구들아.
잘했어, 꼬꼬야. 난 기다릴 때. 얘는 얘는 방팔 쓰고 있어서 안 맞았어.
펑, 펑. 저기 밑에 떨어졌어.
<clears throat> 다나 주워와 그럼.
아니야. 꺽꺽이, 야! 이 나쁜 꺽꺽이. 야, 부셔졌어.
시작해줘 해보자, 꼬꼬.
자, 달리기 시작. 1등. 자, 빵빵빵빵. 자, 이건 우리의 런치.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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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저기 화면에 보이게 해야지, 좋아.
꼬꾸로꼬 꼬꼬.
꼭꼭꼭꼭꼭꼭꼭꼭꼭. 꼭꼭, 꼭꼭꼭꼭.
근데 어지럽다.
꼭꼭꼭꼭꼭꼭.
까까 까까까까.
얜 죽었고 얘가 남았대. 최종 보스.
펑! 펑!
<clears throat>
펑! 펑!
다나 그렇게 이기려면 꼬꼬기를 얘는 제대로 만들어야 돼.
꼭.
뭐야 별.
우리 별 나라섬 주사를 맞아야겠어.
퐁. 얘가 일어났어. 얘 때문에. 꼬꾸루꼬. 그걸 맞으면 얘네 제자한테 돼. 뭐라는 거야?
우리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이 주사위를 맞춰야 돼. 척, 척, 척.
뭐야 그거.
꺾어! 꺾어! 꺾어!
다나 다시 주사와.
알겠어. 비켜.
아까 때려서 미안해요. 꼭꼭이랑 얘는 같이 싸워야 돼.
꺾어! 에에에에!
아!
꺾어!
이번엔 꼭꼭이도
에에에에! 꺾어! 에에에에! 꺾어!
야구닥.
우리가 이겼다!
그래서 이렇게 끝났는데 이렇게
그래서 이 최종 보스까지 주사를 맞았어요. 척! 그래서 우리의 나라의 괴물이 되지 않고 이제 우리나라에 같이 사는 누구가 되었죠?
제자들이네.
맞아요.
얘가 다 이길 것 같은데 하나님이 더웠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음화에 더 재밌는 영상을 갖고 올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